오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뭐냐, 늘 깨어서 뭐야, 그분을 영접해야 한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어제도 우리 집사람 청소하러 갔는데 그 시간에 주님이 찾아왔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작은 골방으로 주님이 임재가 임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의 간증을 보면은 교회에서 예배 시간에, 설교 시간에 기도하다가 주님을 만난 사람도 많지만은 의외로 골방에서 주님을 만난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음,
어떤 청년이 선교사님 자녀인데 이십여 년 살면서 주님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숙사에서, 대학교 기숙사에서 친구들이 다 이제 주말이 되니까 빠져나갔는데, 그래서 텅 빈 기숙사에 앉아서 주님, 정말 당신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면 내게 찾아와 주세요. 나를 만나주세요. 하고 골방의 문을 닫고 엉뚱 우는데, 그 수많은 예배를 드렸을 때, 수많은 기도회를 갔을 때, 수많은 찬양 집회를 갔을 때 느껴지지 않았던 그 예수님이 만나주신 거죠.
아멘.
이게 성경의 사건은 뭐냐? 예수를 만난 사람들의 사건인 거예요.
아멘.
여러분, 예수님 안 믿어지면요, 골방의 문을 닫고 그런 기도하셔도 돼요. 예수님, 저를 찾아와 주세요. 저를 만나주세요.
음,
당신이 안 믿어지면 나는 살 수가 없어요. 주님, 이 시간에 주님 나를 만나주지 않으면 안 됩니다. 주님 앞에 울고 불고 하는 그런 나만의 예수님의 사건이 있어야 돼요. 성경에 이름이 기록되었다는 건 뭐예요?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었다는 얘기거든요. 성경에 이름이 기록되듯이 여러분의 삶 속에 이름이 기록돼야 돼요.
아멘.
삭개오의 삶이 어떤 삶이었습니까? 이 절에 보니까 삭개오라 이름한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삭개오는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어요. 부자인데 세리장이야. 지금 말하면 국세청장이야. 그게 굉장한 부와 명예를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보면 굉장히 행복할 수 있는, 이 세상에 부러울 게 없는 사람인데, 중요한 사실은 이 사람이 예수님을 보고자 합니다. 삼 절에 보면 그가 예수께서 어떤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아멘.
음,
여러분, 예수가 보고 싶은 게 은혜예요.
아멘.
이 시간에도 예수님을 마음에 받아들이지 않아서 예수님 때문에 너무 마음이 힘들어서 교회 못 나온 사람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예수님 보고자 하는 거예요.
네.
이게 뭐예요? 삭개오가 천국 생명책에 기록된 음, 이름의 주인공인 거예요. 이 사람이 부자라서 세리장이라서 기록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기록됐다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의 약점이 뭐예요? 키가 작아요. 근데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요. 이렇게 예, 사람이 많아서 볼 수 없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여러분이 만약에 삭개오처럼 예수님 만났다고 한번 생각해봐요. 그러면 그 예수님이 뭐 하는 분이에요? 전능자잖아요. 손 마른 사람의 손을 펴주고 청각장애자의 청각을 듣게 하시고 벙어리의 입을 열게 하시고 소경의 눈을, 시각장애자의 눈을 뜨게 하시는 분이잖아요. 그리고 앉은뱅이처럼 앉아있는 사람, 다리에 힘이 없는 사람 힘을 주셔서 걷게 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참 놀라운 사실은 뭐냐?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났으면 당연히 구해야 될 거. 지금 저 키 좀 크게 해주세요. 여러분 뭐 스무 살 이후로 키가 안 큰다고 하지만 그분은 전능자잖아요. 뭐 삭개오가 오십 살 먹었든 사십 살 먹었든 주님 마음만 먹으시면 키를 뭐 한 십 센티미터 크게 하시는 게 뭐 그게 어렵겠어요, 예수님이? 누가 먹음에도 너희가 염려해서 한 뼘이라도 키가 크고자 하지만 천부께서 보시기엔 그게 굉장히 작은 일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키를 한 뼘을 못 크게 해요. 그런데 천부께서는 그게 작은 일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예수님 보시기에는 키 크게 하는 게 뭐가 어렵겠어요? 예수님이 키 크게 하는 거 쉽잖아요. 근데 삭개오는 키를 크게 해달라고 예수님께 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키가 작습니까? 가난합니까? 여러분이 몸이 약합니까? 그것 때문에요. 여러분과 저의 은혜가 족한지도 몰라요. 바울이 그 다메섹 성상에서 예수님 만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알다시피 그때 밝은 빛을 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삼 일 동안 시력을 잃었어요.
그 많은 학자들이 바울의 고질병이 뭘까? 안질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때 너무 밝은 빛을 봤기 때문에 시력이 안 좋아졌구나. 그래서 바울이 이런 얘기하죠. 성도님들이 자기 눈이라도 빼서 주려고 했다는 말은 뭐예요? 바울이 시력이 너무 안 좋고 눈이 아프니까 눈을 빼줄 정도로 바울이 눈이 아픈 거겠죠. 어떤 분은 간질이라고 하는 분도 있어요. 간질이 얼마나 힘든 거 아시잖아요. 그런데 어쨌든 그것 때문에 복음 전파하는 일에 방해가 되는 거예요. 몸이 건강해야 그 전도 여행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천막을 지으면서, 낮에는 천막을 지으면서 일을 하는 일들이 자비량 선교의 원조가 바울인데 얼마나 고단하겠어요. 일을 해야 되고 또 기도해야 되고 또 여행하면서 복음을 전해야 되니까 바울이 세 번 기도하죠. 주님, 이 병이 지나가게 해주십시오.